네, 선생님, 그 프리즘 라이브에서 자막 작업이 자꾸 하다가 없어지는 것 같다 이렇게 질문을 주셨어요. 근데 이제 이 프리즘 라이브를 키시면 원래는 이렇게 라이브 하는 어, 앱이어서 이제 이렇게 라이브가 먼저 뜨는데, 어, 그래서 근데 이제 편집을 하기 위해서는 이 비디오로 여기 보시면은 여기 비디오 여기를 눌러 주신 다음에 요 다시 한번 요 비디오 화면을 눌러 주시면 이제 보통은 이렇게 내가 원하는 영상을 선택할 수가 있는 건, 있는 것이 이제 저희가 주로 하는 작업인 거죠. 저희가 뭐 이렇게 눌러서 추가를 하면 이제 이런 화면이 뜨고, 여기서 중요한 게 여기 위쪽에 편집 여기를 이제 눌러 주시면 얘가 어, 말자막 작업을 하실 때는 우측으로 쭉 가셔서 이 부분을 이제 눌러 주시는 거죠. 눌러 주면은 이제 그 다음에 요 자막을 추가하세요. 이것도 같이 눌러 주시고, 그 다음에 요 클로바 자동 자막 요거를 눌러 주시면 이제 어, 영상 전체 분석이나 현재 클립 분석 이렇게 누르셔서 어, 자동적으로 이렇게 자막을 만들어 주는 거죠.
오늘 어떠셨어요?
가야 돼요?
네?
가야 돼요?
이제 저녁 먹고 이제 갈 건데 어떠셨어요, 오늘?
재밌어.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이거.
응?
계곡,
이런 식으로 이제 자막 작업이 되는데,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V를 눌러주시면 요 씨씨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자동 자막이 생긴 부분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 밑에 요 핑크색 줄이 이렇게 여기까지 나와 있죠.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자막이 나오고 여기는 자막이 이제 없는 구간인 거예요. 없는 구간. 그래서 그것들을 이제 어떻게 하실지 이제 들어보시면서
계곡 가는 거.
이렇게 여기다 자막을 넣으실 거면은 여기다 이렇게 넣-, 넣으셔가지고 이 노란색 부분, 요 노란색 부분 중에서도 여기, 여기를 드래그 이렇게 하시면 자막이 꽉 차요. 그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여기도 없는데, 어, 얘를 클릭해서 쭉 눌러주시면 자막이 꽉 차겠죠. 근데 이제 오늘의 포인트는 뭐냐면 이것들을 이제 작업을 하다가 어 이렇게 나가버리면은 어 저장이 안 될 수도 있지만, 여기서 이제 어떻게 다시 작업을 하다가 나중에 다시 작업을 할 때는 요거를 저장을 이제 누르시고 이제 뭐 여기서 실제로 뭐 저장을 하셔도 되고 영상을 이걸 공유를 하셔도 되는데, 요 부분이 우리는 작업할 때 중요한 부분인 거예요. 그죠? 나중에 이렇게 나왔다고 치고 다시 이제 그 부분을 작업하고 싶으면 이제 들어가셔서 어 여기죠? 여기 계정 요 부분을 눌러주시면 여기 나와 있죠. 비디오 부분. 네, 오늘. 그럼 이거를 눌러보면, 그리고 다시 편집에 들어가면 이렇게 작업이 남아있죠. 제가 끝까지 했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 프리즘 라이브를 어떻게 어, 자막 작업을 다시 찾느냐, 그거는 계정에 가면 된다라는 답을 드립니다. 네.